Favorite은 가장 좋아하는 이라고 이 빡대가리야.
로블록스 할 시간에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세요.
아,
야, 너 계속 그렇게 하면 대학교 못 가?
미래가 보인다 보여. 크크로 빙봉.
씨발놈들아, 현피 뜨자!
저희 동네 윤선생 신고할게요. 뭘 가르친 거야 나한테?
예예, 신고하세요.
어쩐지 더럽게 못 가르치더라.
학원 잘못이 아니라 님이 못한다는 생각은 안 해봤나냐? 로블록스 하지 말고 영어 단어 하나라도 더 외우세요. 걱정돼서 하는 소리니까.
잼민이 특징, 자기 인생보다 남 인생 걱정을 먼저 해주는 특징이 있다.
님, 그럼 선풍기가 영어로 뭐임?
냉. 팬.
정답입니다.
그럼 빗자루는 영어로 뭐임? 어, 검색한다 바로 안 나오네.
아, 빗자루 뭐였지?
검색하러 갔냐?
저도 아직 배우는 단계이고 영어를 잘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빠르게 나올 수 없죠.
잼민이 자식, 검색이나 하고.
아, 맞다, 브룸.
잼민이 특징, 검색하고 알아냈으면서 자기가 고민 끝에 알아낸 척을 함.
뭐래, 검색했잖아. 검색 안 한 척 하지 마.
남 걱정할 시간에 자기 공부부터 하세요.
잼민이 특징, 남이 본인 걱정을 해주면 발작을 일으킴. 그러면서 정작 본인은 남 걱정을 함. 본인이 남에게 했던 말을 기억 못하는 특징도 있다.
허니!
여기서 잠깐! 근데 진짜 잼민이 특징이 뭔지 알아? 이 특징 말할 때마다 찔려서 부들부들거린 다음 좋아요 안 누르고 영상 보고 내 영상 악플 달러감. 크크로 빙뽕.
너무 답답하다.
님 좀 귀여운데 제 여자친구 할래요?
나 남자친구 있어.
응, 아니야. 응, 아니야, 아니야. 후!
아르민.
어?
저 리바이 병장 닮았어요.
씨발!
아, 제발.
사람들이 리바이 병장 닮았다고 얘기 많이 해요.
그만해. 얼굴 빠은 게.
잼민이 새끼야, 리바이 모욕하지 마. 리얼 니 수준대로 진격의 거인 일 화 때 엄마 잡아먹은 신인거인 닮음. 니하고 리얼 그렇게 닮음.
안경 여드름알 이바이가 되고 싶으면 다시 태어나. 크크르 빙뽕 빵뽕 빠라바라 빙뽕 똥뽕 뾰로롱 띵뚱 땡띵뚱 뚱뿅 또로랑.
저기요? 전 내일 시험 쳐요.
응, 진단평가냐? 그럼 망쳐도 돼. 그거 상관없어.
저기요, 좀 닥쳐주세요, 잼민씨.
아가리해라 잼민아.
여러분 예고 들어갈 예정인데 제 꿈 맞춰봐요.
제 꿈은 유튜버예요.
안 물어봤다 유다야. 이야 이야 호.
먹방이죠.
저 먹방 잘해요.
먹방, 니는 욕먹방 잘할 것 같은데.
잠만, 새벽에 엄마 몰래 라면 끓여 먹기 컨텐츠 어때요? 이걸로 유튜브 시작해야겠다. 카메라맨 엄마, 편집자 아빠. 근데 일단 로블계 유튜버 될 거임.
공식 샌드백 유튜버 할 생각 없냐?
로블록스로 구독자 백만 찍고 해볼게요.
크크크크 뒷광고 할 듯.
네, 저 이제 진짜 가볼게요. 벌써 타오에 세 시간 남. 왜 아무도 인사를 안 해주죠? 마지막 인사 좀요. 마지막 인사해달라고, 잼민이들아.
마지막 인사 꺼지고 다시 보지 말자.
저 꿈이 배운데.
님은 배우보다는 개그맨이 더 나아 보이는데.
아니 뭔 개그맨 크크루 삥뽕 나 여잔데. 맨이랑 우먼도 구별 못하다니.
야, 빨리 좀 꺼지라고. 나 좀 자게.
네가 꺼지시면 되잖아요, 잼민씨.
아니 근데 이만 나간다며요 시부레.
네, 빠이빠이.
다음번엔 네 장례식에서 보자.
작작갑 치세요. 그러다 진짜 뒤집니다. 경고해요, 이건. 지금 졸리니까 봐줄게요.
봐주긴 뭘 봐줘, 맞짱 떠. 지금 할머니 댁 와 있어서 여기 부산이거든.
그럼 여기 서울이니까 일로 오세요. 부산까지 떼굴떼굴 굴러가게 해드릴게요. 저는 가보겠습니다. 졸려요.
그 다음 날.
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도 유튜버예요.
오, 누구야?
동룡쓰예요.
동룡쓰님 혹시 제 채널에 댓글 달아보실래요? 확인하게요.
님 채널 뭔데요?
전 터키의 게임 세상입니다.
크크 사칭인데 크크루 빙뽕.
사칭 맞았네요. 크크.
토끼님 동룡쓰 좋아해요? 안 좋아해요?
그건 왜 물어보죠?
왜냐면 내가 동룡쓰니까요.
안 좋아해요.
왜 안 좋아해요?
이상해요.
개그맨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말투부터가 아님.
토끼님!
네?
저 구독 좋아요 눌렀어요? 안 눌렀어요?
안 눌렀는데요? 왜요?
아, 구독 눌렀으면 제가 채널 홍보해드릴라 했죠.
아, 구독할 걸 그랬네요.
그럼 님 첫 영상 올린 날짜 말해보세요.
두 달 전?
무슨 크크크 사 개월 전인데.
아니, 로블록스 영상.
그럼 첫 영상 올린 날 날짜 말해보세요. 몇 년 몇 월 며칠?
이십 년 구월.
시월 십일인데.
그거나 그거나.
님 진짜 동룡쓰예요.
응, 아니야. 크크루 삥뽕. 동룡쓰랑 결혼하고 싶은 사람만 따라와.
나 남잔데 영상 올라가면 인정.
영상 올려줄게요. 대신에 님 가족 친구들한테 다 홍보하셈.
아, 두 개로 구독해야죠. 동룡쓰가 얼마나 꿀잼인데.
응, 영상 안 올려. 크크루 삥뽕. 토끼님, 제가 유튜브각 잡아드렸습니다.
동룡쓰님, 제 채널에 댓글 달으시면 홍보 많이 해드릴게요.
지금 유튜브 해킹당해서 댓글 못 달아요.
요즘 잼민이 새끼들이 사칭질을.
마지막으로 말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누릅니다. 실시.
Hey girl, shake it, shake it. I wanna see you naked. The way you work it, it's making me horny. Hey girl, work it, work it. You make me wanna hurt it. The way